안녕하세요. 원영섭 변호사입니다. 어, 이전 정부에서 청와대와 국토교통부 등이 사 년 넘게 이 부동산과 관련한 국가 통계를 조직적으로 조작했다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확정이 되었습니다. 어, 그 전에 뉴스가 나오는 걸 보고 이 부동산과 관련한 통계를 조작했다. 아, 이게 과연 정말일까? 제가 뭐 뉴스를 보고도 믿어, 믿을 수가 없었어요. 이 통계라는 거는 어, 영어로 statistics라고 하는데 state라는, state가 뭐죠? 그게, 어, 영어로는 이제 국가입니다. 그러니까 국가와 관련한 핵심적인 정보가 통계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옛날에 왕이라든지 아니면 최고 권력자가, 어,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뭘로 하겠습니까? 그걸 그 의사결정의 근거가 되는 게 통계인데 이 통계를 조작을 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국가의 근본 뿌리를 뒤흔드는 행동이거든요. 그리고, 어, 과거 정부에서 부동산 폭등을 하면서 정말 청년들에게, 어, 씻을 수 없는 그런 상처를 줬고 기회의 사다리를 발로 차서 날려버렸습니다. 그런데 한편에서는 그것이, 어, 정부의 위기로 변질까봐 통계를 조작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지난 정부에서 사 년간 백이 회의 주택 통계를 왜곡했다라고 합니다. 물론 주택 통계만 왜곡한 게 아니고 소득 고용과 관련한 국가 통계를 조직적으로 조작을 했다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은, 어, 과거의 정부가 이 어느 정도, 어, 그런 국정의 실패를 덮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이런 범죄 가까운 행위를 해왔다라는 거. 이것에 대해서, 어, 감사원이 뭐 밝혀낸 건 잘했는데 너무 시간이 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조금 빨리 밝혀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, 어, 정말 그 경종을 일으키고 어떻게 하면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만들지 않을지에 대한 예방책까지도 우리가 만들었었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통계를 조작하면서 예산 삭감과 인사조치 등을 무기로 삼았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조작을 안 하면 자리를 빼라는 거죠. 뭐 심지어 뭐 국토부 실장이 부동산 원장을 불러가지고 사표를 내라고 압박을 하고, 국토부 과장은 부동산원 부장에게 협조하지 않으면 조직과 예산은 날려버리겠다라고도 했다는 거죠. 이 사람들이 과연 이 아직도 국토부에 있나요? 만약에 국토부에 있으면 또 이런, 어, 이런 굉장히 그 중대범죄, 중대범죄 행하는 짓을 다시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이, 어, 감사원에서 빨리 확정이 돼야 이분들에 대한 제재가 이루어져야 앞으로 건강한 통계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.
그리고 더 황당한 거는, 어, 이 그 조작된 통계와 한편에서는 이제 그 케이비은행, 케이비국민은행이 매주 집값 변동률을 조사하고 있었는데 그게 다르니까 케이비국민은행을 또, 어, 징계하거나 아니면 제재를 가해야 된다라는 그런 논의까지 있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부동산원 통계와 케이비 통계, 우리가 뭐 많이 보는 통계이긴 해요. 많이 보는 통계이긴 한데 이게, 어, 최대 삼십팔 배까지 차이가 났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 부분과 관련해서 오히려 정상적인 통계를 내고 있는 그런 이제 케이비국민은행에 대한 제재까지도 고려됐었다는 걸 보면 정말 그 전방위적인, 전방위적인 조작 통계가, 어, 사용되거나, 어, 횡행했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, 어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, 어, 정말 그러면 그때 국민들, 어, 정부의 수치를 믿었던 국민들, 그리고 정부의 대책을 믿었던 국민들만 사실은 바보가 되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일이 두 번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되고 이제 수사 의뢰를 했다고 합니다. 이제 수사 의뢰를 했는데, 어, 이런 수사 과정에서 또, 어, 수사기관에서 발본색원해서 책임자들을 반드시, 어, 형사처벌을 엄히 해야만 이 국가의 백년대계가, 특히 뭐 주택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? 부동산. 이 주택 부동산과 관련한 백년대계가 바로 설 수 있는, 어, 기회가 되리라고 보여집니다. 어, 통계 조작, 부동산 통계 조작 두 번 다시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부동산 통계 조작이야말로 나라의 근간을 뒤흔드는 그런, 아, 아주 그 치명적이고 해악스러운 범죄 행위라는 걸 우리 모두 기억하도록 합시다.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